Three. Three야, three. 사, 삼, 이, 오케이. 아, 파울이야. 파울이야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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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아, 민기 nice. 외피, 외피, 오케이. Yes, 노카운트, 노카운트. 저 십사 한, 한 거야, 한 거야, 십사 한 거야. 카운트야? 노카운트, 노카운트. 십사 했는데, 아, 어, 지나간 거야. 음, 맞아, 맞아. 잘했어, 잘했어. 야, 저거 파울 아니야? 야, 뒤에서 감쌌는데? 야, 거의, 야, 저, 저 주짓수에서 하는 건데. Nice! 우와! 철야 근무 좋아!
올려 올려 올려.
<laughs> 잊을 때만 나온다, 잊을 때만. 어?
왼쪽 많아. 야, 왼쪽 많아 지금.
샷.
아, 존나 온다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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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와, three야. 야, 왜 다 공을 피하냐? 왜 무슨 공은 뭐 낙하지점을 보고도 피하고 있어. <laughs> 폭탄이야?
Three. 야, 여기 삼 초 볼 사람 없어. 야, 삼 초 보고 싶어도 못 봐. 볼 사람도 없고 볼 줄 아는 사람도 없어. Nice. 삼, 이, 일. 좋아, 좋아, 좋아. 한번 해보자. 와, 들어와야지. 어. Nice. 쏘지 그냥. 안 돼, 안 돼, 안 돼. Top. Nice. Nice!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도킹해, 도킹. Three. 아! 음. 이제 이 점이야? 이 점이야, 이 점. 어, 이 점. 밟았나 보네. 오, nice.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완전 비어, 완전 비어.
야, low 뭐야, 야, low.
No whistle, no whistle, no whistle.
올라온 것 같은데? 아닌가?
아, 저런 거. Nice.
저 씨, 저거 저. 야.
Second 리바이 안 리바가 안 돼.
안 돼, second 리바.
Second 리바가 안 돼. 반대 반대. Nice, 잘 봤다.
그 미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얘가. Nice. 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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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가 않아. Nice. 왜 왜 왜 왜 왜? 수비 수 아. 야, 현석이 현석이 인간미 보여준다. 아, 왜 싸워? 아유. 자자자자자자자.
괜찮아요.
시작해. 샷. Nice!
Nice 현석!
Three, three.
이렇게 삼 점.
샷. Nice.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노카운트.